안녕하세요. 학스튜디오의 아진짜입니다. 오늘은 학스튜디오에서 제작한 모자의 디자인을 더해주는 스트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품명은 학캡로프입니다. 탈부착이 가능한 스트링으로 제작되었고요. 두 컬러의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이보리 우드볼을 베이스로 잡고 오묘한 에메랄드색과 짙은 브라운이 섞여있는 미유키 비즈로 양 사이드에 투써클 배치와 중앙부에 포인트를 준 스트링입니다. 두 번째 컬러는 다크 카키 우드볼을 베이스로 잡고 샌드우드 컬러의 미유키 비즈로 포인트를 주었어요. 두 가지 질감으로 우드와 유리비즈를 조합하여 단조롭지 않게 제작했습니다. 모자에 부착하는 것 보여드릴게요. 모자의 brim과 크라운을 이어주는 로프존에 포인트를 줄 제품입니다. 기존의 로프캡 경우 단조로운 삼 밀리미터 정도의 끈을 배치해두거나 고정되어 있는 코드에 한정적이었다면 학스튜디오의 학캡로프는 가지고 계신 모자 위에 달았다 뗐다 코드에 맞춰 연출이 가능합니다. 러프하면서도 디테일한 디자인으로 감도 있는 무드를 녹일 수 있어요. 양 끝을 핀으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탈부착이 간편할 거예요. 모자를 뒤집으면 땀이 흐르는 걸 방지해주는 sweatband에 달아주면 돼요. 이때 brim의 양 끝에 맞춰 하부 brim 쪽에 가깝게 부착하면 좀 더 넓은 챙에 활용하기 좋을 거예요. 좌측, 우측에 스트링이 부착 완료되었습니다. 짠! 저희 학스튜디오의 모든 제품은 모두 한 땀 한 땀 디자인하기 때문에 소량으로 제작됩니다. 그렇기에도 소장 가치가 높다고 생각이 되네요. <laughs> 프리 사이즈 외 큰 사이즈의 모자를 착용했을 때에도 스트링의 부착 위치에 따라 길이 조절이 가능하세요. 스트링의 길이는 핀 제외 약 이백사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제가 착용한 캡의 brim의 길이는 백구십 밀리미터이고요.
나일론, 데님, 코튼 모든 재질에 묻어나게 제작됐습니다. 학스튜디오에서 추구하는 보헤미안풍의 빈티지함을 잘 담아낸 스트링이에요. 착용 전체 컷 보여드릴게요. 빈티지한 멋을 잘 살려주는 비즈의 특성이 더 도드라지는 코디. 날이 차가워지며 찾은 머플러를 노멀하게 착용하지 말고 모자 위 툭 무심하게 얹어주며 러프한 멋을 더해줍니다. 원색의 파란 빈티지 자켓에 스트레이트 진과 블랙 차카부츠를 매치하여 은은하게 멋이 퍼지는 코디. 무거울 수 있는 겨울의 룩에는 꼭 빠질 수 없는 캡을 활용한 코디에 빠질 수 없는 학스튜디오의 HAkCapROPE. 곧 학스튜디오 스토어에서도 만나볼 수 있어요.